요정주니 선수와 이온 선수의 다시 한번 프로토스 대 저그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에 1시 쪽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의 BJ 이온 선수고요. 5시 쪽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의 BJ 요정주니 선수입니다. 1시와 5시에서 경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요정주니 선수가 이제 이번 시즌 들어서 굉장히 또 핫해지고 한 이유가 이 선수 빌드 준비성이 굉장히 좋아서 였는데 과연 오늘은 또 뭘 준비해 왔을지에 대한 약간 또 기대가 됩니다. 자, 일단 본진 pylon 출발. 이온 선수가 지금 overlord one search로 5시를 향해 내려가고 있는데 엊그제도 분명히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오버가 one search로 내려왔는데 여기서 앞마당 쪽에 없는 거 보고 방향 꺾는 대참사. 그러면서 서치 자체가 엄청 늦어지면서 게임 터진 상황이 있었거든요. 과연 이온 선수 본진 안쪽까지 쑥 들어가서 보는 판단을 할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넥서스 반짝거리는 거 이거 리마스터 사전 예약 그거 아닌가 이거? 아, 나 또 헷갈리네. 사람들이 자꾸 물어보는데 나도 모르겠어 이제. 이게 뭐 내 것만 반짝거리는 거야? 아닐 텐데. <laughs> 사전구매 스킨 아닌가 이거? 왜냐면 나는 쭉 이걸 써서 이게 전혀 어색한 걸 모르는데 자꾸 사람들이 와가지고 왜 이렇게 넥서스가 반짝거리냐고 물어보더라고. <laughs> 자, 일단 probe 와서 오, 드론 두 기에 괜히 지금 의문에 두드려 맞음? 어? 자, 이온 선수 그래도 드론 두 기로 probe 밀어내고 일단 한 10초까지는 아니고 한 7초 정도 늦게 앞마당 일단 내려앉습니다. 자, 그리고 요정주니 선수의 선택은 본진 one gate의 가스 운영. Overlord 일단 들어와서 확인했습니다.
이거 혹시 눈이 피로하시다고요? 혹시 보기가 불편하신가요? 스킨 빼드릴까요? 근데 어떻게 빼지? 오늘은 말고 그럼 16강부터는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본진 쪽에 zealot은 two zealot, tech는 코어까지 올라가고 있고, 이온 선수는 two hatchery 상태에서 이제 가스, 그리고 저글링을 이 타이밍에 굉장히 일단 3시 쪽에 그리고 6시 쪽까지 배치를 합니다. 자, 일단 이온 선수도 overlord가 살포시 막혔고, 저글링이 꽤 많은데 일단 probe가 저글링이 많다는 걸 보았고 probe는 컷. 자, 진 선수 dragoon 나오면서 overlord 때려주고 있는데, 이거 약간 아래쪽에 코어가 있다는 걸 확인을 했으면 조금 더 빨리 빼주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지만 또 overlord가, 그쵸? 이건 살기가 힘들죠. dragoon이 아무리 멍청하긴 해도. 자, 그 사이 어느샌가 stargate 코어가 돌아가고 있어요. 자, 게이트는 two gate, dragoon. 이거 corsair 써주면서 동시에 지금 dragoon까지 한번 좀 힘있게 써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3게이트. 근데 이온 선수의 선택은 투히덴. 그쪽에 creep colony까지 지금 지어주면서 서로 지금 빌드를 정석을 가는 게 아니라 둘 다 지금 빌드를 준비해왔거든요. 여기는 쌍덴이고 여기는 지금 파워드라. 또 나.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나도 이거 옛날에 누구한테 배운 적 있긴 한데 이게 corsair보다 효율이 좋기는 해. 아, corsair란다. Corsair보다. 은근히 이 양반이 괜찮아요. 속도가 좀 느린 양반이라 그렇지. 요 양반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보여줌을 통해 상대 멘탈을 흔들 수 있는 효과적인 부분이 있고요. 이 양반이 또 체력도 빵빵하셔가지고, 자, 일단 overlord 한 기 컷. 그리고 와서 투이덴 확인. 속도가 좀 답답한 양반이라 그렇지. 자, 일단 overlord는 여기 여기 퍼져 있는데, 자, overlord 한 기 더.
확인. 또 잡혀요. 이렇게 되면 지금 overlord 찍느라고 최적화 자체가 굉장히 말릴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 친구가 그쵸, 맷집이 좋아가지고. 와, 그러는 사이에 요정준이 어느샌가 지금 zealot dragoon overlord 막혔으니까 힉, 너 병력 못 찍지 이러면서 병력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 진짜 궁금한 게 저 개구리님 혹시 이 build 개구리님이 짜셨어요? 제가 늘 궁금했는데 지금 요정준이 선수가 에버클랜인데 이 build를 지금 에버클랜의 개구리씨가 짜줬는지 이거 알파고씨가 짜주는 건지 이거 살짝 이제 의문점이 좀 들기 시작했거든요. 네? 자, 일단 거의 이제 스카웃 버렸습니다. 넌 어차피 할 일 다 했지? 이러면서 한번 버렸는데 일단 원성과 지금 히드라로 거칠게 저항하고 있는 이온 선수. 자, 멀리서 지금 dragoon 사업 dragoon이 hatchery를 두들두들 두드려주고 있고, 그래도 hatchery 때리는 사이에 이온 선수 어떻게 hydra로 dragoon 숫자를 좀 줄여보면서 sunken을 좀 늘려주기는 하는데 dragoon이 계속 충원이 돼요. 3개씩 3개씩. 그리고 아직도 이온은 overlord가 막혀있다. 이온 선수 GG 선언하면서 요정준이 선수가 진출을 합니다.